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아파하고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던 순간에 정확하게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물이 많은 우물가에서도 목이 마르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외로워하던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먼저 말을 건네주시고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고 여전히 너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고 참으로 위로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만 구성되었습니다. 너희들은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다. 너희들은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고 여전히 이웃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선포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당신은 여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철학과를 나왔습니다. 대학교에서 전공을 철학을 했습니다. 철학에 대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렇게 철학과를 나왔다고 하면 꼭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철학과 나오셨어요? 저 관상 좀 봐주세요. 저, 저 손금 좀 봐주시고 어떻게 사주팔자 어떻게 되나요? 아, 그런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저는 아, 그거는요 철학과에서 하는 게 아니라 철학관에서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거 할 줄 모릅니다. 그렇게 말해도 에이, 철학과나 철학관이나 그게 그거지 뭐, 빨리 관상 좀 봐주세요. 나 잘 풀릴 것 같아요. 관상 물어보는 사람 치고 잘 풀리는 사람을 잘 못 봤지만 어쨌든 저는 관상 같은 거 볼 줄 모릅니다. 철학과 나왔다고 할 줄 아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 관상을 볼 줄 알고 미신과 관련되었다는 오해를 받는 동양 철학도 원래는 정통 동양 철학은 그런 미신적인 문제에 관심이 전혀 없었고 완전히 완전히 현실적인 문제에서부터 출발한 게 동양 철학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양 철학가 중에 유명한 사람 중에 맹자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주장한 건 성선설, 사람은 누구나 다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 측은지심을 가지고 있다, 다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다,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선설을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교수님이 맹자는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가방에서 에이포 용지를 꺼내시는 겁니다. 에이포 용지 이만한 다발을 꺼내시더니 자 보십시오 했는데 진짜 새 에이포 용지, 한 번도 안 쓴 새 에이포 용지를 자 보십시오 하더니 쫙 찢는 겁니다. 근데 옆에서 한 장 더 꺼내더니 또 찢고, 그럼 세 번째 장도 또 찢고 계속 멀쩡한 에이포 용지를 찢는 겁니다. 근데 이제 또 한 장 들고 학생들한테 교수님이 또 찢을까요? 그랬더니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학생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그게 측은지심입니다. 그게 성선설입니다. 사람한테는 누구나 다 멀쩡한 거 부시지 마세요. 괜찮은 거 망가뜨리지 마세요. 멀쩡한 사람 죽이지 마세요. 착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러더니 분필을 들더니 바닥에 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몇 개씩 던지니까 학생들이 어, 그러지 마세요. 그게 성선설입니다. 여러분들 다 착합니다. 여러분들 다 분필 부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측은지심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맹자가 실제로 사례를 든 건, 예시를 든 건 종이나 분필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우물가를 예를 들었습니다. 맹자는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적한 동네의 한복판에 있는 우물 옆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어떤 꼬마아이가 막 쫄래쫄래 신나서 오더니 우물가 옆에서 애니까 막 장난을 치는 겁니다. 근데 애다 보니까 우물가 옆에서 장난치다가 애가 막 떨어질라 그러면 여러분 잡으시겠습니까? 안 잡으시겠습니까? 애가 우물에 떨어질라 그러면 누가 안 잡겠습니까? 그게 성선설입니다. 맹자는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사람한테 누구나 그 어린 아이가 빠져 죽으려고 하면 붙잡아 주고 싶은 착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다. 성선설, 측은지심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맹자라고 하는 사람이 책상머리에 앉아서 그냥 공상으로만 비현실적으로 아, 사람은 착하게 태어날까 나쁘게 태어날까, 아, 우물가에 이런 일이 있으면 다 붙잡을 것 같은데 그래, 사람은 착하게 태어난다고 주장하자, 성선설이다. 이렇게 책상머리에 앉아서 머릿속으로만 공상으로만 성선설을 주장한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맹자가 살았던 시대는 중국 역사상 가장 치열하고 가장 전쟁과 살인이 많이 일어났다고 하는 춘추 전국 시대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국시대, 춘추시대는 그나마 명분이라도 있었지 전국시대는 명분조차 없었습니다. 오로지 살인, 오로지 전쟁, 내가 대장이 될 거야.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할 때까지 계속해서 전쟁과 살인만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역사 기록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전쟁이 하도 심해서 시체가 산을 이루고 피가 내를 이루었다. 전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병사들이 죽은 시체가 산만큼 쌓여 있고 그렇게 시체로 된 산에서 흘러나온 피가, 사람의 피가 강을 이룰 정도로 처참하고 잔인한 살육의 현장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걸 보면서 맹자라는 양반이 어허, 사람들은 착하게 태어났네, 성선설이야, 측은지심이야, 이러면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맹자는 너무나 잔인한 현실의 문제를 보고 잔혹한 살인과 전쟁을 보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사람은 원래 이렇게 나쁘지 않았을 거야, 선하게 태어났을 거야, 누구나 측은지심이 있으니까 그걸 개발하고 교육시켜서 사회의 전쟁을 없애야겠다, 이렇게 철저하게 현실적인 문제로부터 동양 철학은 시작했던 겁니다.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맹자의 성선설은 세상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멈추게 하지도 못했고 죄악과 살인이 멈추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왜냐? 맹자가 놓치고 있었던 건 그건 바로 내가 우물가에 있는 어린아이를 도와줘야 한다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내가 바로 우물가의 어린아이였다는 걸 놓치고 있었습니다. 나야말로, 모든 인간이야말로 이미 우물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다는 것을, 모든 인간은 죄악 가운데서부터 다 죽어가고 있다는 걸 놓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다 모든 사람은 오직 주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세상에 현실적이고도 온전한 해결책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물가로 가셨습니다. 우물가로 가셔서 정말 큰 문제와 고민과 고난을 겪고 있던 한 여인을 일대일로 만나 주셨으며 그 여인에게 온전한 위로와 온전한 생수와 온전한 복음을 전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의 생명을 누리고 있고 그 받은 생명을 이웃에게도 전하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정말로 귀하고 괜찮은 그리스도인이 되어 이 자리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직접 만남으로써 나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됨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직접 만남으로써 내가 더 나다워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만남으로써 이웃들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예수님을 참 많이 닮은 괜찮은 사람, 정말 괜찮은 그리스도인이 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함께 읽으신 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우물가에 오지 않을 때 혼자서 몰래 우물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본문 당시에 우물가에 혼자 왔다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본문 당시의 우물가는 단순히 식수를 공급받는 식수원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만나고 만나고 교제하고 또한 동네에 있는 대소사, 크고 작은 일을 어떻게 할지 논의하고 또 중요한 일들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고, 즉 우물가는 사회적인 인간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장소였다는 겁니다. 이런 우물가에서 배제되었다는 건 이 여성이 우물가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혼자서 우물가로 나왔다는 건 정말로 심각한 문제. 뭐 인터넷 뭐 맘카페에서 퇴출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사회적인 존재로서는 살아갈 수가 없었다. 너무 심한 왕따를 당하고 너무 큰 괴로움 가운데 있었다. 너무 심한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동시에 이 여인은 본인에게도 큰 문제가 있었지만 동시에 이 여인의 존재 자체가 마을에서는 큰 문제였다는 겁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물에 나오지 못하는 여인이 마을에 살고 있다? 이건 마을 자체에 큰 문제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시골 같은 데 가서 보시면 비석 같은 걸로 막 범죄 없는 마을 막 이렇게 자랑하면서 마을에 이렇게 돌멩이 크게 써놓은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물가에 혼자서 나와야만 하는 여인이 마을에 살고 있었다는 건 범죄 없는 마을 표시를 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뭔가 혐오하고 사람들이 미워하는 존재, 사람들이 다 깨름직하게 여기는 존재가 마을에 있었다는 뜻이니 이 여인은 본인에게도 큰 문제가 있었던 동시에 다른 사람에게도 큰 문제와 혐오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이 세상은 크게 세 가지로 반응을 합니다. 첫째, 이 마을 사람들처럼 반응하는 겁니다. 아, 저 여인 꼴도 보기 싫어. 왜 우리 동네 사는지 모르겠어. 빨리 이사 가버렸으면 좋겠어. 저 여자가 우리 동네 살아, 우리 동네 집값 떨어지고 아, 보기 흉해. 마치 불법 도박장처럼, 마치 아주 안 좋은 시설물처럼 그 여인을 대하고 미워하고 혐오하고 싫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런 방법이 있다고 본문 구 절의 하반절은 말씀합니다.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무언가 깨림직한 사람, 뭔가 고난을 겪고 있지만 깨림직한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이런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상종하지 않는 겁니다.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나는 전혀 관심 없어. 난 저 사람 밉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고 아무 감정 없어. 즉 정말 큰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을 무감정으로, 무반응으로 마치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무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좀 필요합니다. 이 마을 사람들 중에서도 꽤 착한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선량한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이 여인을 도와주고 싶어 했을 겁니다. 아, 나라도 친구가 돼줘야지. 아유, 나라도 만나줘야지. 아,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밤에 몰래 만나서 얘기 좀 들어줘야겠다. 아니면 밤에 몰래 맛있는 거 갖다 줘야겠다. 나눠 먹어야겠다. 이렇게 이 여인을 도와주려고 하는 선량한 사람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즉, 아주 큰 문제를 겪고 있는 동시에 사회에 있어서 큰 문제의 대상이 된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첫째, 미워하고 싫어하고 혐오하는 겁니다. 두 번째, 무반응, 투명인간처럼 무시하고 상종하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도와주는 사람이 가끔 있을 수 있습니다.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그러나 오늘 본문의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뛰어넘는 하늘나라의 방법으로 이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베풀어 주실 수 있는 은혜로서 이 여인을 만나 주셨다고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물을 좀 달라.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한테 물을 좀 달라, 물을 좀 달라고 하십니다. 즉, 나를 좀 도와줘라. 나를 도와줘라. 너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야. 너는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은 태어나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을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마리아 여인, 이 여인을 싫어하고 욕했을 겁니다. 에휴, 남자를 다섯이나 갈아치우고 저렇게 고통받는 건 자기 잘못이지. 너무 싫어, 너무 미워, 싫어했을 겁니다. 아니면 무시, 투명인간 취급했을 겁니다. 아니면 이용해 먹으려고 뜯어먹으려고 하는 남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아주 가끔 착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 이 여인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서 내가 너 도와줄게, 값싼 동정의 대상으로 보고 나 정도 되니까, 나 정도 훌륭한 사람이니까 너를 도와주는 거야. 나 정도 되니까 너한테 말 걸어주는 거야. 나 정도 착하니까 너한테 먹을 거 갖다 주는 거야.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깔보면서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은 있었을 겁니다. 이 여인은 평생 미워하는 사람, 무시하는 사람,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 높은 위치에서 깔보는 사람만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태어나서 오늘 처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사람들에게 무시받아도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괜찮은 사람이다. 너는 사람들한테 미움받아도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로 괜찮은 사람입니다. 너는 여전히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마음과 여유가 있는 사람이고, 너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물 한 그릇을 베풀어 줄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이 세상에 꼭 필요하고 소중한 존재다. 너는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다. 너는 여전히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 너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지지 않았다. 너는 완전히 미움받지 않았다. 너는 여전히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고 예수님은 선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정말 힘든 일이 이 여인 같은 일 아닙니까? 우물가에 있어도 목이 마릅니다. 사람들과 많이 있고 하하호 웃고 깔깔깔깔 떠들지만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오히려 외롭습니다. 나의 잘못이 아닌 일로 욕을 먹거나 나애가 잘못했긴 했지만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고 손가락질하고 비웃는 사람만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모두가 나를 미워하거나 투명 인간 취급하거나 나를 필요한 존재로 보지 않을 때, 그저 값싼 동정의 대상으로만 볼 때, 그때 우리 인생의 의미가 사라지는 것 같으며 우리의 자존심과 자존감이 바닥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슬퍼한 그런 상황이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물을 좀 달라. 나를 좀 도와달라. 너는 여전히 나를 도와줄 수 있다. 여러분, 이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 세상에 살아 있어야 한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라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것 같고 모든 게 폐허가 된 것 같고 내 인생이 망가진 것 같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물 한 컵을 떠줄 수 있을 정도는 된다고, 이 세상에 반드시 도움이 된다고, 반드시 도움이 된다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부디 오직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여러분들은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미워하거나 투명인간 취급하거나 값싼 동정의 대상으로 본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만큼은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이 세상에 있어야만 한다고 약속하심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예수님의 깨달음을 얻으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다음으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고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으면 실제로 이웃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 프랑스에 아베 피에르라고 하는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엠마우스 운동이라고 해서 집이 없는 사람들에게 집 짓기 운동, 집 지어주기 운동 같은 걸 천구백사십구 년도부터 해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도 집을 막 뚝딱뚝딱 짓고 있는데 막 누가 뛰어오더니 신부님 큰일 났어요. 저기서 누가 뛰어내려서 어떤 아저씨가 자살하려고 해요. 신부님이 와보셔야겠어요. 어, 이 신부님이 헐레벌떡 달려왔더니 어떤 중년 아저씨가 정말로 자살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신부님, 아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형제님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아 막 이 아저씨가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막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부모한테 버려졌고 고아원에 들어가서 살아야 됐고 막 고아원에서도 도망치도 나왔고 사람들이 자기를 이용해 먹고 배신하고 막 결혼했는데 부인은 도망가고 막 자기는 지금 알코올 중독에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다 막 가난하고 너무 힘들다. 살 이유가 없습니다. 나 죽을 겁니다. 말리지 마십시오 신부님. 그랬더니 이 신부님이 아, 아 듣고 보니 진짜 그럴만 하네요. 나 같아도 못 살 것 같은데요. 아, 나 같아도 아, 그 정도면 살기 힘드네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여보시오 형제님, 내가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 집 짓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만 도와주고 가십시오. 아, 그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내려와서 그렇게 일을 도와주다가 자기 삶의 의미를 찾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나중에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때 신부랍시고 와가지고 설교를 늘어놓고 훈계를 늘어놓고 따끔하게 나한테 일침을 가하고 그랬으면 나는 자살했을 겁니다. 신부랍시고 와가지고 뭐 나한테 잔돈푼 쥐어주고 나를 값싼 동정의 대상으로 봤으면 난 정말 자살했을 겁니다. 그런데 신부님이 나보고 다른 사람 도와달라고 하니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그 요청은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 이유를 그때 찾게 되었습니다. 도와달라는 말만큼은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아베 피에르 이 신부님을 만나니까 이 남자는 다른 사람들의 도와달라는 요청에 귀를 기울이게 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신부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만난다면 남들의 도와달라는 요청이 없어도 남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남들이 도와달라는 소, 예수님을 만나면 남들이 도와달라는 소리를 들어야지 비, 그때 비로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남들이 도와달라고 하기 이전에 이웃들을 사랑하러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여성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자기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 사람들한테 나아갔습니다. 그 전까지 핍박당하고 무시나 하던 동네 사람들을 과감하게 만나러 가서 예수님을 전했던 것입니다. 집을 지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이신 분을, 사랑이신 분을, 구원이신 분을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웃들을 도와줄 수 있으며 동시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말 진정으로 진정으로 이웃들을 도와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가장 먼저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뭐 다른 방법으로 도와주는 것도 좋을 겁니다. 집을 지어준다거나 돈을 쥐어준다거나 아니면 좋은 말을 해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도와주는 것도 너무나 너무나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님을 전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서 제일 좋은 일은 예수님을 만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제일 좋은 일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제일 좋은 일, 아무리 생각해봐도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도움도 좋지만 예수님을 진짜로 만난 사람들은 오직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요, 절대로 촌스러워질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절대로 시대에 뒤떨어진 옛날 이야기, 구닥다리 이야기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영원토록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야말로 제일 큰 도움이고 진짜 도움이고 영원한 도움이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 물동이를 버려두고, 그 귀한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전하러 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만큼 자신을 사랑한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한 명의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기, 깨닫게 됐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느끼게, 때, 느끼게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전하러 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이 여인의 대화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여인은 우리랑 너무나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관심사가 무엇이었습니까? 제일 처음으로 물어본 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한테 뭘 물어봤습니까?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사마리아 여인인 나와 상종합니까? 왜 나와 대화합니까? 이 여인 물어본 건 뭡니까? 인종 갈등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종교 갈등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왜 유대인 남성이 사마리아 여성에게 말을 거느냐? 뭔가 거대한 이야기, 사회적으로 큰 문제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인종 갈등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인데 말을 거십니까? 우리에겐 종교적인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 문제에 대해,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 이 여성은 예수님한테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에게 생수를 주겠다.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겠다. 너는 지금 나한테 인종 갈등을 물어보지만 그게 아니라 난 너한테 관심이 있다. 너는 나한테 종교 갈등에 대해 물어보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너에게 생수를 주고 싶다. 여러분, 이 여인 예수님은 또 뭘 물어봤습니까? 우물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이 우물, 야곱이 지은 우물인데 당신은 도대체 뭡니까? 즉 역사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과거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큰 이야기, 거대 담론에 대해, 역사로부터 내려오는 전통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나는 너에게 생수를 주고 싶을 뿐이다. 너는 역사에 대해 물어보지만, 너는 과거에 대해 물어보지만, 너는 거대한 이야기, 큰 문제에 대해 물어보지만 난 너한테만 관심이 있다. 난 너에게만 생수를 주고 싶다. 그리고 이 여인 도대체 그 다음에 뭘 물어봤습니까? 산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됩니까? 이 산입니까? 참고로 이 산은 그리심산입니다. 이 산, 그리심산에서 드려야 됩니까? 아니면 예루살렘 산에서 드려야 합니까? 지리적인 문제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지정학적인 문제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예배에 있어서 장소의 문제, 거칠의 문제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너는 너의 아버지에게 예배를 드려야 한다. 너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너는 나에게 큰 문제에 대해 물어보지만, 사회적인 문제, 종교 갈등, 인종적인 문제, 역사의 문제에 대해 물어보지만 그게 아니다. 내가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답은 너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라는 거다. 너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너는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여인은 너무나 큰 문제, 마치 우리처럼 정치, 종교, 사회, 문화, 거대한 문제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딱 하나, 이 여인 한 명의 영혼에게만 있었으며, 동시에 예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래서 직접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생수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그 속에서 영원토록 솟구쳐 올라나오는 하늘나라의 생명수가 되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일대일로 만나 주셨습니다. 일대일로 만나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정말로 물을 좀 달라고 하셨습니다. 물을 좀 달라. 내가 목마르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 외치셔야만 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름으로써 너희에게 생수를 주겠다. 나의 죽음으로써 너희에게 생명을 주겠다. 너희는 더 이상 죄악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목마르다. 너희는 더 이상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대신해서 목이 마르겠다. 너희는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사람도 문제도 세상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죽겠다. 내가 목마르다. 그 예수님의 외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생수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요, 참 괜찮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참 괜찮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나라의 생수이신데, 생수이신 분이 내가 목마르다 외치실 만큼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오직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나는 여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고 감사함으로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오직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예수님을 전함으로써 진짜 이웃사랑을 실천하시는 여러분들, 목이 말랐던 여러분들을 위해 내가 목마르다 외치실 만큼, 그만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아파하던 장소에 우리를 정확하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던 시간에 우리를 정확하게 찾아오신 주님, 물을 좀 달라, 물을 좀 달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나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런 나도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나도, 이런 나도, 이런 나를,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여 주시니 우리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물이 많은 우물가에서도 목말라 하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정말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외로워하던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사랑으로서 이웃들을 돕고 위로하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힘이 닿는 대로 물 한 그릇의 실천과 물 한 그릇의 위로와 물 한 그릇의 선행과 물 한 그릇의 전도로서 다만 한 뼘이라도, 다만 한 뼘이라도 하나님 나라의 도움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착한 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들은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다. 너희들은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고 너희들은 여전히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선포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